안녕하세요, 로그맨입니다. 오늘 아침에 코스피가 좀 많이 내려갔죠. 내려간 이유가 저는 이거 트럼프 상호관세 때문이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보시면 아시아 증시가 다 괜찮아요. 다 괜찮죠. 빨간불이 많죠. 빨간불이 많은데 오늘의 수급을 보면 이 하락을, 하락이, 하락이 어느 정도 이해가 됩니다. 지금 지수를 먼저 보면 일 퍼센트대 하락이죠. 코스피는 일 퍼센트대 하락이고, 그 다음 코스닥은 어, 여기도 똑같이 일 퍼센트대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건 거래량을 붙이면서 누가 내려가는지, 거래량을 붙이면서 누가 올라가는지인데, 먼저 코스피 한번 보죠. 코스피 보시면 지금, 지금까지 상승을 이끈 종목들이죠. 두산, 네이버, 한전, 원전하고 아이티, 그리고 지주회사. 밑에 보면 어, 방산도 좀 있네요. 방산도 내려가고 지주회사가 많이 내려가죠. 한화, 두산 뭐 이런 뭐 엘, 어, 에스케이이노도 있고 엘에스도 있고, 이렇게 거래량을 붙이면서 내려가는 건 차익 실현을 한다는 말이겠죠. 당연히 이렇게 돈의 흐름을 보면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에 지금 알테오젠은 거래량, 그러니까 거래 대금을 붙이면서 올라가는 중이죠. 삼 퍼센트대. 파세코는 잘 모르겠고, 삼천당은 오늘 뭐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 나왔다 해가지고 올라가는데, 이거는 제가 보고 있는 종목은 아니고, 그 다음 리가켐바이오, 리가켐바이오도 상-, 거래 대금을 붙이면서 올라가는 중입니다. 음. <clears throat> 지금 돈이 나오고 돈이 들어오는 곳을 이렇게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이런 거는, 어, 상승장보다 하락장일 때 조금 더 티가 많이 난다 해야 되나? 확인이 더 잘 되죠. 어떻게 보면. 저도 요즘에 투자하고 있는 실리콘투나 이런 게 요즘에, 어, 많이 올라갔죠. 많이 올라갔는데 오늘 좀 차익 실현에 대한 물량이 많이 나오고 있네요. 많이 나오고 있고, 음, 분기, 그러니까 월 단위로 판매되는, 수출되는 실적이 조금 줄어들었는데, 이게 그것 때문일지 아니면은, 어, 큰 손들이 이제는 팔 때가 돼서 그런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 뷰티 쪽은. 이 실리콘투가 보여서 조금 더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관심 종목으로 보면, 아, 그리고 시장별 매매 동향, 확실히 개인이 많이 사죠. 개인이 진짜 많이 삽니다. 외국인은 진짜 많이 팔죠, 오늘. 그런데도 지수는 어, 코스닥이구나. 코스피. 코스피는 일 퍼센트대 하락을 보이고 있어요. 오늘 뭐 잘 끌어올려 가지고 뭐 십일선 지지받고 하면은 진짜 개인들의 수급이 엄청 강하다고 보면 되겠죠. 어, 이제 종목별로 다시 보면 오늘 바이오 먼저 보겠습니다. 아, 원래 바이오부터 봤죠. <laughs> 셀트리온. 셀트리온은 오늘 거래량 붙이면서 쭉 올라갔죠. 올라가서 십일, 아, 이백사십일 선을 맞고 내려오긴 했어요. 이게 추세적으로는 이제 돌리려고 하네요. 사백팔십일 선 뚫고 백이십일 선까지 거래량을 붙이면서 올리는 모습은 좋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셀트리온은 이번 장에서, 바이오 장에서는 주도주는 되기 힘들다고 판단을 하고, 그 다음 알테오젠. 알테오젠도 제가 여기서부터는 박스권을 이룰 것 같다라고 했는데 여기 밑에 안 깨고 다시 올라갔네요. 삼 퍼센트대로 잘 가고 있고, 거래량도 같이 붙이면서 가는 게 더 유의미하죠. 오늘 같은 마이너스 구간에서. 어, 리가켐은 오일선 위에서 삼 퍼센트대 상승을 하고 있고, 유한양행, 유한양행도 이제 저점을 조금씩 확인하려나 봅니다. 음. 그 다음 에이비엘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가 오늘 좀 많이 올라갔는데 좀 많이 떨어지네요 오늘. 음, 조금 더 조정이 필요한 구간인 것 같아요. 육십일선은 그래도 안 깨고 있네요. 그 다음 에스케이바이오팜, 아, 지, 저항받았네. 사십, 사백팔십일 저항을 받고 내려오고, 티움바이오는 이제 판단을 해야 하는 영역일 것 같습니다. 이백사십일 선을 깨냐 안 깨냐, 그리고 육십일 선을 빨리 돌파, 아, 복귀를 하느냐 안 하느냐가 중요할 것 같아요. 이게 이십 주선까지 보려나 모르겠네 이게. 일단 티움바이오는 아직 아무것도 나온 게 없기 때문에, 음, 그 다음에 큐로셀, 큐로셀도 오늘 좀 약세네요. 약세고, 펩트론, 펩트론은 이십일 선을 지지하려나 봅니다. 뭐 옆으로 잘 가고 있습니다. 옆으로 잘 가고 있네요. 그 다음 디앤디, 디앤디 오늘 아침에 많이 올라왔는데 조금 더 내려오고 있네요. 어, 그 다음 올릭스, 올릭스도 이게 <clears throat> 전에 어제 많이 올랐는데 거래량이 없어서 이게 조금 불안불안했는데 또, 또 맞고 내려오네. 백이십일 선을. 하하. 와이바이오로직스가 칠 퍼센트대인데 이제 차세대 키트루다, 키트루다죠. 이제 면역항암제, 차세대 면역, 면역항암제를 개발하는 우리나라에서 거의 탑픽에 가깝죠. 여기도. 여기도 장기평 이백사십일 선을 계속 지지받으면서 올라가고 있네요. 잘. 그다음 로봇 쪽에는 오늘 로템이 조정을 보이고 있고, 어, 물량도 많이 나왔죠. 아까 돈의 흐름을 확인할 때. 아, 오늘 뷰티가 좀 중요한데 이게 중요 이평선들을 지금 다시 깨고 있어요. 이거 위에 있는 고점을 못 뚫고 있죠. 지금 못 뚫고 옆으로 횡보하다가 떨어지고, 에이피알도, 아, 에이피알은, 어, 에이피알도 이거 좀 떨어졌구나. 아, 그리고 한국 콜마 오일선 위에서 조정이고, 코스맥스 오 퍼센트대 하락인데, 아, 오늘은 좀 주요 이평선들을 다 깨는 모습이네요. 뷰티가, 실리콘투는 음, 아, 이제 차익 실현이 좀 나오려나 봅니다. 차익 실현 하고 있죠. 일단 실질적으로 하고 있어요. 뷰티 쪽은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갈 거라고는 보는데, 음, 오늘 일단 이번 주 한번 보고 저도 판단을 좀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거 언제 팔지 언제 팔지 이렇게 계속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부-, 뷰티는 이미 수익이 좀 난 부분이라서 좀 차익 실현을 하고 다른 데로 갈아타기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오늘은 좀 차익 실현을 하는 게 보이네요. 누군가는 판다는 거죠, 일단. 그 다음 하이브, 하이브 삼 퍼센트 해도 이십일선은 지지받고 있고, 이차전지, 이차전지는 음, 뭐 특별한 거 없어요. 이차전지는 뭐 호재가 한 개 딱 나와야 이제 팍팍팍 올라갈 것 같은데, 삼 분기 때는 지금 매출이, 아, 매출이란다. 영업이익이 흑자로, 이제 흑자로 돌아서는 구간인 기업이 몇 개 있어요. 그때부터 이제 가지 않을까. 아마 그 매출 나온, 그러니까 영업이익 나오는 거 보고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리포트들이 거의 다 이번 년 하반기에 이제 이차전지들의 업황 개선을 바라보고는 있더라고요. 대부분의 리포트들이. 그 다음 반도체 하이닉스도 좀 조정이고, 오늘 두산에서 좀 매물이 많이 나왔죠. 돈이 많이 나오고 있고, 어, 자, 두산 한번 볼까요? 잠시만요. 두산 누가 사지? 어, 외국인 사네? 야, 진짜 두산은 어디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현대오토에버, 현대오토에버도 뭐 하락했다가 옆으로 쭉 가고 있고, 방산, 어, 방산도 다 조정이죠. 지금 조정이고, 아이티소프트도 조정에 있습니다.
오늘같이 하락하는 날에 일단 돈의 흐름을 보면 다음 주도주가 뭔지, 다음은 누가 치고 갈지 어느 정도 예상이 되죠. 원래 그 돈이란 거는 고점에 사진 않으니까 스마트머니들은 저점에 있는 것들을 사려고 할 겁니다. 아, 예, 오늘, 오늘 영상은, 어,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